카무트 또는 카무칼라 CURCUMA LONGA는 우리 몸에 다양한 효능을 가진 풍부한 건강 혜택을 제공하는 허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카무트가 우리 몸에 주는 카무트의 좋은 점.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 카무트에는 강력한 항염증과 항산화 성분인 큐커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만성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 시스템 강화. 카무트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소화 개선. 카무트는 소화를 개선하고 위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 불량 및 위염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 몇몇 연구에서는 큐커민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절 건강 개선. 카무트는 관절 염증 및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 건강. 카무트의 큐커민 성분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계 질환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카무트의 나쁜 점. 소화 문제. 너무 많은 카무트를 섭취하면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카무트 섭취는 가스, 복통, 설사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혈압 강하게 낮춤. 카무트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므로 고혈압 환자는 식사에 카무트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흡수 어려움. 큐커민은 흡수가 어려운 성분이기 때문에 효과적인 흡수를 위해 피페린 PIPERINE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알러지 반응. 일부 사람들은 카무트의 알레르기 반응을 나타낼 수 있으므로 처음 섭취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신 및 수유 중 주의. 카무트가 고용량으로 복용될 때 임신 중 및 수유 중인 여성에게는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무트는 많은 건강 혜택을 제공하는 허브이지만 과도한 섭취나 알레르기 반응에 주의해야 합니다. 항상 적절한 양을 섭취하고 개별 건강 상태에 따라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